다른 복음은 없나니 다만 어떤 사람들이 너희를 교란하여 그리스도의 복음을 변하게 하려 함이라. 그러나 우리나 혹은 하늘로부터 온 천사라도 우리가 너희에게 전한 복음 외에 다른 복음을 전하면 저주를 받을지어다. 우리가 전에 말하였거니와 내가 지금 다시 말하노니 만일 누구든지 너희가 받은 것 외에 다른 복음을 전하면 저주를 받을지어다. 네, 우리 일 세기 기독교인들의 가장 큰 문제 중에 하나는 이 영적으로 굉장히 혼탁했다는 것입니다. 우리 그 마태복음 십삼 장에도 이제 예수님이 그런 말씀을 하시죠. 예, 이제 인자가 이제 좋은 씨를 밭에 좋은 씨를 뿌립니다. 좋은 씨를 뿌렸다는 것은 이제 좋은 열매를 기대하는 거예요. <clears throat> 이제 그러면 아무 문제가 없는데 즉각 이제 악한 자가 와가지고 몰래 와서 <clears throat> 좋은 씨가 뿌려진 밭에 이제 가라지를 더 뿌리는 거예요. 이 가라지라고 하는 말은 <clears throat> 똑같아 보이는 거죠. 예, 보기에 이제 별 차이가 없어 보이는. 예, 그래서 기독교 같고 우리와 똑같은 믿음인 것 같은데 이제 다른 믿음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이 가라지라고 하는 것은 다른 종교는 해당되지 않아요. 무슨 불교라든지 무슨, 어, 우리가 뭐 여러 세상의 종교를 해당되지 않고 교회와 같이 보이는데 교회가 아닌 것, 뭐 그런 걸 얘기하는 거겠죠. 똑같아 보이는 거예요. <clears throat> 근데 이제, 어, 천사들이 이제 그 종들이 와서 악한 자가 가라지를 뿌렸습니다. 이걸 뿌리 뽑기를 원하십니까? 이렇게 주인에게 여쭈어 봐요. 그래서 주인이 아, 그냥 두어라. 예, 추수 때까지 그냥 두어라. 예, 가라지를 이렇게 뽑다가 가라지는 참 신기하게 이 알곡의 뿌리에 자기의 뿌리를 얼, 얽힌다 그래요. 원래 알곡의 뿌리에 자기의 뿌리를 얽히고 있기 때문에 가라지를 뽑으면 알곡도 같이 뽑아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냥 두어라. 예. 그래서 이게 무엇을 의미합니까? 라고 말하니까 이제 어, 좋은 씨를 뿌린 자는 인자요, 밭은 세상이요. 어, 좋은 씨는 이제 하나님의 자녀들이고 이제 알, 알곡은 가라지는 이제 악한 자의 자녀들이다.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이제 세상 끝에 천사들이 와가지고 이제 알곡과 가라지를 분리해서 알곡은 저 하나님의 영원한 나라에 들어갈 것이고 가라지는 이제 불태워 없어질 것이다. 영원한 불못에 들어가게 될 것이라고 이렇게 예수님 설명을 하십니다. 근데 여러분 보세요. 어떻습니까? 예, 우리 기독교에 보면 이런 가라지들이 많이 있습니다.
제일 문제가 되는 것은 이제 이 캐톨릭 교회가 제일 문제가 되고 있어요. 캐톨릭 교회는 형제냐 아니냐, 이런 문제가 지금도 여전히 이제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에 어, 우리나라의 가장 큰 교단 중에 하나인 교단에서 어, 이제 카톨릭 교회가 이단으로 이제 규정을 합시다라고 헌의가 올라갔었어요. 이제 그 교단 총회에. 근데 이제 그 총회장님이 아, 같은 종교가 아니기 때문에 이제 그렇게 할 필요가 없다라고 하고, 이제 그 교단의 대부분 목사님들이 거기에 동의해서 그냥 그것이 이제 마무리가 된 일이 있어요. 여러분, 카톨릭 교회는 우리의 형제가 아닙니다. 예. 거기는 아예 믿음 자체가 달라요. 예. 거기는 이제 우리와 똑같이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하고, 우리, 예, 여러분, 어, 우리 기독교의 가장 중요한 이 도그마라고 하는 게 있어요. 도그마. 도그마라고 하는 게 똑같아야 돼요. 그게 뭐냐면 삼위일체 하나님을 믿어야 돼요. 첫 번째고, 두 번째는 성육신을 믿어야 돼요. 예. 성육신. 그리고 세 번째는 믿음으로 구원을 받아야 돼요. 믿음으로 구원받아야 된다. 그리고 그리스도의 부활을 믿어야 됩니다. 할렐루야. 예. 부활과 영원한 나라에 관한 것을 믿어야 돼요. 그러니까 이 도그마, 기독교의 핵심 교리가 같으면 형제예요. 뭐 우리나라도 이제 성령으로 역사했던 일들에 대해서 이단 정죄를 굉장히 많이 했는데요. 이제 그런 것은 이제 다 우리 형제입니다. 할렐루야. 뭐 귀신을 쫓는다든지 병을 고친다든지 이런 능력을 행한다고 해서 뭐 잘못됐다 이렇게 비난을 하고 뭐 이단 정죄를 하는 경우가 우리나라에 너무 많았습니다. 근데 그거는 아, 다 형제예요. 우리 그 감리교 우리 형제입니다. 할렐루야. 침례교 형제입니다. 뭐 나중에 천국 가면 이제 침례교도 없고 장로교도 없고 감리교도 없어요. 순복음도 없고 그런 게 이제 우리 이 세상에서만 존재하는 것이지 하나님 나라에 가면 그것 자체가 존재하지 않습니다. 예, 그러나 어, 이제 여러분 모슬렘과 카톨릭은 똑같은 거예요. 예, 그게 이제 뭐가 똑같은 거냐면 옛날에 예루살렘에서 복음이 전파됐죠. 이제 유럽으로 가고 아시아 쪽으로 갔어요.
유럽에서 기독교가 변형된 게 캐톨릭이고 아시아에서 기독교가 번영된 게 모슬렘이에요. 두, 둘, 두, 두 종교는 하나님의 그 복음이 이렇게 한쪽은 이렇게 변형되고 한쪽은 이렇게 변형된 것뿐이에요. 그러나 여러분, 우리는 주가 최초로 전하신 복음을 그대로 믿습니다. 네, 그래서 캐톨릭 교회는 아직까지 어, 이 교황 무오설을 아직까지 믿고 있습니다. 아, 그들은 성경을 믿지 않고 성경만 믿는 것이 아니라 교회의 결의, 교황의 그런 공식적인 주장은 성경과 똑같은 권위로 취급을 해요. 그래서 그들은 아직까지 정말 잘못된 곳에 계속 머물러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는 그런 것 정도는 이제 분별할 수 있어야 됩니다. 예, 우리는 아, 교회, 우리 다 형제들, 뭐 예전에는 무슨 드럼만 쳐도 이단이라고 하고 그런 경우가 있어요. 또 뭐 저희 예전에 보니까 저희 교회에서 어떤 분 왔다가 아, 그 교회는 정말 잘못했다, 이단이다. 그래서 왜 이단이라고 하느냐 물어봤더니 박수를 쳐서 이단이다. 이런 경우도 있어요. 하여튼 별 사람들이 다 있습니다. 근데 그 기준은 뭐냐면 도그마라고 하는 것, 네, 별 몇, 가, 몇 가지 없어요. 삼위일체, 그리고 성육신, 그 다음에 믿음의 구원, 그 다음에 그리스도의 부활에 관한 것. 몇 가지가 공통적이면 이제 다 똑같은 형제예요. 할렐루야. 그러니까 여러분 예정론 이런 거 문제 없습니다. 뭐 자유의지론 이런 거 아무 문제 없습니다. 그걸 믿든 저걸 믿든, 뭐 부활 때에 뭐 육체가 부활하느냐 영이 부활하느냐 이런 것 가지고도 지금 논란이 많아요. 아무 문제 없어요. 예, 육체가 부활한다고 하든지 영이 부활하고 한다든지 부활만 하면 돼요. 할렐루야. 자, 부활만 하면 된다. 우리 한번 해볼까요? 부활만 하면 된다. 지금은 이제 그게 논란이 많아요. 이제 전 세계 기독교인 중에 팔십 퍼센트가 이제 영의 부활을 믿습니다. 옛날에는 전부 다 몸의 부활을 믿었어요. 근데 지금은 팔십 퍼센트가 이제 흙으로 돌아간 몸은 다시 돌아오지 않는다. 영이 몸으로 돌아온다고 이렇게 지금은 많이 바뀌었습니다. 근데 아무 문제 없어요. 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이 다른 복음이라고 하는 것은 그런 것을 의미하지 않는다는 거, 이제 교리적 차이를 의미하지 않는다는 것, 기독교 핵심 교리만 이제 똑같으면 됩니다. 그래서 신천지 뭐 당연히 우리 형제가 아니죠.
그 적그리스도적인 그걸 갖고 있어. 적그리스도적이에요. 그런 것은 교회를 대적하고 교회를 무너뜨리는 것을 적그리스도라고 부르는 거예요. 그래서 신천지와 같은 경우는 적그리스도에 해당합니다. 예, 그러니까 어, 그 하나님의 영원한 심판을 피할 길이 없겠죠. 예, 그리고 여호와의 증인 다 이단에 해당합니다. 예, 통일교 말할 것도 없이 이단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오늘 성경에 경고한 것처럼 다른 복음은 없나니 다른 복음을 전하면 저주를 받을 것이고 혹시 하늘로부터 온 천사라도 우리가 다른 복음을 이제 인정해서는 안 된다고 이렇게 경고하고 있습니다. 끝까지 자기 영혼을 지키는 자가 복이 있고 또 자기 영혼을 거룩하게 하는 자가 복이 있습니다. 저희가 예전에 이제 어, 어, 종교용지를 다산 신도시에 가장 좋은 종교용지를 저희가 받았었어요. 가장 좋은 종교용지, 거기에 아홉 개 종교용지가 있는데 한가운데 가장 좋은 자리를 이제 저희가 지금 받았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이거를 저희가 교회를 짓기에 너무 어려워가지고 이제 판매를 하려고 이제 내놨었어요. 판매를 하는데, 에, 이 다른 종교에서도 이제 그걸 살려 그래요. 뭐 안식일 교회나 이런 데서도 이제 값을 많이 주고 살려 그래요. 근데 안식일 교회에 값을 많이 받고 팔고 싶었어요. 할렐루야. 예, 그 비용을 많이 주니까, 많이 준다니까 팔고 싶어. 또 어떤 목사님한테 전화를 했더니, 아, 목사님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전화를 했더니 그거는 값을 받고 파는 거니까 또 괜찮은 것이라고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근데 이제 결국은 예, 못 팔았어요. 왜 못 파냐 하면 팔려고 생각을 하면 이 피부가 마치 불에 댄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그거 참 신기해요. 피부가 마치 불에 대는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아, 하나님이 팔지 말라고 하시는구나. 그리고 우리는 파는데 작은 교회에 팔았어요. 작은 교회. 그 목사님을 만나 뵀더니 그 목사님이 앉아서 이제 저, 저에게 어떻게 그거를 살지 저에게 설명을 하더라고요. 이렇게 이렇게 사겠습니다. 보니까 작은 계획이 말도 안 되는 거예요. 뭐 일 년 후에 이 년 후에 뭐 이렇게 나눠서 어쩌고 이렇게 작은 계획을 세우는데, 야, 이렇게 과연 비용을 받을 수 있을까? 이제 앉아서 이제 얘기를 듣는데 그 목사님이 얼마나 얘기를 잘 하시는지 그 목사님한테 팔고 싶어요.
다른 교회에서는 비용도 한 번에 준다고 하고 더 많이 준다 그랬어요. 예, 한 번에 주고 더 많이 준다 그랬는데 거기 안 팔았어요. 그 목사님한테 팔았어. 할렐루야. 돈도 덜 받고 그 저희가 그 몇 년에 나눠서 받았습니다. 비용은 원래 그렇게 나눠서 받으면 쓸모가 없어져요. 근데 몇 년에 나눠서 받고 비용도 덜 받았는데 거기에 팔았어. 내가 다산 신도시에서 지금 굉장히 교회가 성장하고 하나님의 은혜가 너무 충만하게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저보고 맨날 보면 은, 은인이라 그래. 할렐루야, 은인이 됐어. 네. 근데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게 제일 좋습니다. 네. 뭐 사람들이 볼 땐 이러든 저러든 얘기하지만 하나님의 뜻대로. 예. 많은 비용보다 예. 거기에 팔려 그러면 이상하게 피부가 불에 대는, 되는 것 같아. 이런 뭔가 하면 안 된다고 하는 이런 느낌이 막 들어요. 근데 지나놓고 보면 하나님께서 은혜를 더하시고 하나님의 사랑을 더해 주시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는 한 형제를 사랑하고 또 그 사랑 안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누려야 될 줄로 믿습니다. 자, 우리 같이 한번 기도하시겠습니다. 우리 한번 기도하실 때 어, 다른 복음은 없나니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람들은 이제 복음을 변하게 하려는 것이다. 우리는 누가 형제인지를 알아봐야 돼요. 예, 누가 또 형제가 아닌지를 알아야 합니다. 아, 우리는 복음 안에서 우리가 다 형제 자매입니다. 그리스도의 보혈의 사랑 안에서 우리가 다 한 하나님 아버지를 모시고 있는 형제 자매입니다. 우리가 하나 되게 한 것을 지키고 또 그러나 우리가 이단은 무엇인지를 알아야 돼요. 이단에게서부터 영혼을 지키는 자가 복이 있습니다. 우리 위하여 통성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